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4절. 제가 한 절 읽고 그 다음 절 여러분들 읽고 우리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1절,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더라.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아멘, 아멘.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삭개오의 땀방울에 대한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유독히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 한 사람인 삭개오라는 사람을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삭개오, 그는 세리장이었습니다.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사회에서, 당시 유대 사회에서 세리는 죄인 중에 죄인, 민족의 피를 빨아먹는 그러한 아주 나쁜 존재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고? 이제 말을 배우기 시작해서 아주 그냥 정신없이 말을 하네요. <laughs> 거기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이름이 뭐지? 루카. 루카 여기 나와서 나 대신 설교 좀 할래? 말을 잘하네 아주. <laughs> 어디까지 했죠? 잊어버렸죠? <laughs> 탈무드에 보면요, 유대인들이 이제 그 아주 교훈서로 치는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답니다. 밖에서 독사와 세리를 만나면 누구를 먼저 죽일까? 어디를 먼저 죽여버릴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당연히 독사겠죠? 근데 탈무드에 뭐라고 되냐면요, 독사가 아니라 세리를 먼저 죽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만큼 미움받는 존재였다는 거죠, 세리가.
백성들의 돈을 가로채서 나라에다, 로마 정부에다 바치는 돈은 요만큼 바치고 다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당시 때의 세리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바로 그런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세리의 우두머리 삭개오, 세리장, 이렇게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가는 모습이 나와요. 신앙생활은 단순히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오늘 여기 교회에 앉아 있다, 이걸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진정한 신앙생활은 뭐냐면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달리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믿음의 길은 가만히 서 있는 길이 아니라 땀방울을 흘리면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길, 십자가 짊어지고 주님 쫓아가는 걸음, 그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라는 거죠. 오늘은 삭개오의 땀방울을 우리가 들여다보면서 어떤 믿음으로 신앙의 경주를 위해 달려갔는지를 우리가 한번 은혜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삭개오는 달려가는 땀방울을 흘렸다라는 거죠. 달려가는 땀방울, 그 얘기는 뭐냐 하면, 다른 말로 얘기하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들어오신다? 그런 소문이 들려요? 삭개오는 그 소식을 듣고 그냥 달립니다. 성경에 삭개오를 어떻게 표현해 놓고 있냐면 체구가 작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체구가 작다. 아마도 저보다도 작았던 것 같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래도 좀 크잖아요. 그죠? 왜 웃으세요? 저는 그래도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삭개오는 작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볼 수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체면도 자기의 지위도 이름도 다 내려놓고 달렸다라는 거죠. 그의 다름박질이라는 이 달려가는 모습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누가 생각나냐 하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그 간절함이 생각이 나요.
그 간절함 때문에 예수님은 어마어마한 채찍을 맞고 어마어마한 모욕과 멸시를 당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십자가 짊어지고 골고다로 올라오셨어요. 끝까지 그 십자가 지고 갔다라는 거죠. 성지순례를 가보니까는요, 이 여리고성을 들어가 보면 그 여리고성 그 옆으로 삭개오가 달려갔던 길이라고 설명을 해줘요. 성지순례에 가보면 그 안내자들이. 그리고 그 길 옆으로 쭉 하니 서 있는, 세워져 있는 나무들이 있는데 그게 뽕나무예요. 이 중에 어느 한 나무에 그 옛날 삭개오가 달려서 이 나무 위로 올라갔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줘요. 그 길에 서면, 저도 그 성지순례를 두 번이나 갔다 오면서 그 길에 서면 삭개오가 왜 거기를 달렸을까? 왜 이 길을 달렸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삭개오는 단순히 예수님을 구경하고 싶어서 달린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애워쌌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구경하기 위해서 몰려들었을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 그들하고는 달랐어요. 그의 공허한 인생, 멍든 가슴을 끌어안고 달렸다는 거예요. 키가 작고 놀림을 받았던 어린 시절, 성공과 돈으로 자신의 열등감을 메꿔버렸던 젊은 시절, 세리장으로서의 권력을 거머쥐고 진정한 친구 하나 없이 살아오는 허무한 인생. 그래서 그의 마음속은 늘 뭐냐면 텅 비어 있었어요. 돈도 있었고 좋은 집도 있었고 그리고 어깨에 힘줄 수 있는 그러한 출세도 한 삭개오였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은 공허함 속에 텅 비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달린 거예요. 예수님을 보기만 하면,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그 공허함이 채워지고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될 거라고 믿으면서 달렸다는 거죠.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린 때때로 세상에서 웃고 떠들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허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때로는 교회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 깊은 곳에 공허함은 여전히 자리 잡고 나를 흔들어 놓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삭개오를 떠올려야 돼요. 삭개오처럼 달리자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주님 만나기 위해서 체면도 내려놓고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품 안에만 있다면 참된 위로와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20년, 30년 오래도록 교회를 다니고 성경책을 들여다보고 기도하고 예배드린다고 우리의 인생에 공허함과 불안함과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집니까? 아니죠. 순간순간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면, 아픔이 다가오면 우리는 늘 언제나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공허함 속에 외로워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늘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삭개오가 열심으로 달렸어요. 그 조그만 체구의 짧은 다리를 가지고 오직 예수님을 만나겠다고. 예수님을 만나는 이유는 뭐냐면 나의 이 빈 마음을 뭔가로 채우고 싶어서. 근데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예수님 보면 채워질 것 같아서. 그러다 보니까 남들 한 걸음 갈 때 두 걸음 뛰어야 되잖아요. 온 몸이 땀방울로 흥건해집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야 이놈아, 좀 천천히 가. 너 이렇게 달린다고 예수님 만날 수나 있겠어? 야, 이 모자란 놈아, 사람들이 너를 예수님 근처에나 가게 하겠어? 삭개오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들이 부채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날로 같으면 선풍기 큰 거 그냥 틀어놓고 바람이 불어대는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의 그 생각들이 그를 막 흔들어 놓을. 근데 포기하지 않아요. 그래, 어쩌면 예수님 앞에 다가갈 수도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나 갈 거야. 그래도 나 예수님 만나고 싶어. 삭개오의 땀방울이 말하듯이 열망을 가지고 멈추지 않는 그 용기를 가지고 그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예수님이 나의 문제의 해결이다라는 그런 심장으로 달려가는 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삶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삭개오의 이 모습을 보면 십자가가 생각이 나요. 골고다를 오르면서 얼마나 많이 멈추고 싶었을까? 십자가 위에서 바라보며 조롱하던 인생들을 향하여 당장에 전능자의 권능으로 하늘의 천군 천사 대동해서 저들을 파괴해버리고 완전히 죽여버리고 싶은 심정, 주님 마음속에는 없었을까요? 전능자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인간의 손에 의해 모진 고문을 당하고 모진 채찍을 맞고 그 무거운 십자가 지고 골고다로 오르셨어요. 십자가 위에 매달아 놓고는 수없이 조롱하는 소리가 들려와요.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하늘의 권능을 끌어다가 저들을 파괴하고 저들을 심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물과 피를 쏟으며 끝까지 끝까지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나를 건지기 위해 그 위에 여전히 피 흘리며 심장에 끊어지는 고통 앞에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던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지금 나의 삶의 길을 바라보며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때로는 도망가고 싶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어찌할 줄 모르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삭개오가 흘린 그 땀방울을 병에 담아 주님께 올려드리듯 우리의 믿음의 걸음, 우리의 삶의 걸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게 삭개오가 흘린 땀방울의 의미예요. 또 하나는 삭개오는 인내를 가지고 땀방울을 흘렸어요. 인내를 가졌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견뎠다는 거예요. 견디는 믿음의 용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신앙생활은 인내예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요, 세상과의 갈등, 시험, 때로는 조롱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길은 넓은 길이 아니라고 표현하잖아요. 좁은 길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성경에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 길은 돌짝밭길일 수도 있고요, 가시밭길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길을 인내로 걸어갈 때에 그 길을 걸어가며 세상의 비웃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땀방울을 흘릴 수 있는 자라면 하나님의 약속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삭개오는 인내를 가지고 달렸어요. 힘들고 아프고 가슴이 터질 듯한 고통이 밀려왔지만 참고 그걸 이겨냈다라는 거죠. 우리가 <clears throat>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에 낙심할 때가 참 많죠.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영어 단어에 보면 enthusiasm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열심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두 단어가 합쳤대요. in이라는 단어와 theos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랍니다. 뭐냐면 열심이라는 것은 안에 하나님이 계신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낙심이 다가온다? 아니요. 그걸 밀어내고 열심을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다시 일어나서 인내를 가지고 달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삭개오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삭개오가 흘린 땀방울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힘들면 좀 쉴 수도 있는데 그 짧은 다리로 열심히 달려가다 보니까는 막 그냥 심장이 요동을 치고 좀 온몸에 땀으로 범벅이 되어서 좀 쉬었다 갈 수도 있는데 쉬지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멈추지 않고 완주의 기쁨을 바라보며 달렸다는 거죠. 빌립보 3장 14절에 보니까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갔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생각나죠. 우리의 다름질은 멈춰서는 안 돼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 생명 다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쉬지 말고 달려야 된다는 거죠. 조금 쉬어, 조금만 타협해봐, 조금만, 조금만 우리의 마음의 한쪽 구석에서는 그렇게 우리를 향해서 유혹하지만 아니요, 주님은 말씀합니다. 멈추지 말아라. 끝까지 달려가라. 토끼와 거북이 경주를 생각하게 합니다. 빠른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완주하는 게 중요한 거죠. 끝까지 달려가는 그런 삶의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 마찬가지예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요. 포기하지 말고 교회를 세워가야 되고, 포기하지 말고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때고요. 쉬지 말고 끝까지 완주할 때 우리 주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 달렸어요. 인내로 쉬지 않고 끝까지. 그 땀방울 속에는 간절함이 있었고 사모함이 있었고 결국은 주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축복을 얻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인생의 고단함 속에서도 인내를 가지고 달려가자고요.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쉬지 말고 그것을 붙잡고 주님을 바라보며 달리자고요. 믿음의 여정 끝까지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고린도후서 15장에 말씀했듯이 주 안에서 수고한 것은 결코 헛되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이민생활, 더군다나 소수민족으로 살아간다는 게 녹록지가 않아요. 사실은 낯선 땅에서 경제적인 어려움, 외로움 속에 신앙마저 흔들릴 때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잊지 마세요. 삭개오의 땀방울은 결과적으로는 주님을 만났고 문제 해결이었고 승리였다라는 것을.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어, 정말 잘했어, 충성된 내 종아, 내 아들아, 내 딸아, 참 잘했어, 이리 와, 내가 너에게 정말 즐거움과 쉼을 줄게. 어제 저녁 한 7시쯤에 김인경 목사님이 돌아가셨어요. 주님 품에 안기셨어요.
그분의 인생의 걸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끝까지 달렸어요. 온몸에 암으로 완전히 번진 상태에서도 우리 교회에 3월달에 오셔갖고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하면서 기도해 줬고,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는 우리 고인이 되신 김 집사님 찾아가서 그렇게 간절히 애절하게 기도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끝까지 달리자고요. 내 몸에 어떠한 이상이 있다 할지라도, 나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삭개오처럼 땀방울을 흘릴지라도 내 온몸이 땀으로 적셔지고 주님처럼 그것이 핏방울처럼 변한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며 달려갈 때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러한 인생의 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